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는 어느 토요일 오후, 민준과 수연은 도시 외곽의 넓은 공공 캠퍼스에서 산책을 시작했다. 주변에는 초록빛 잔디와 활기찬 사람들이 넘쳐났지만 그들의 대화 주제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다. 오늘은 비산먼지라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협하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려는 것이었다. 민주는 발걸음을 멈추며 활짝 웃으며 말했다. 수연아, 요즘 뉴스에서 비산먼지가 전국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잖아. 정부, 기업, 심지어 우리 같은 일반 시민까지도 다 함께 힘을 합쳐야 하는 문제라니까. 수연도 공감하며 대답했다. 맞아, 우리 동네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이 문제가 심각하게 다뤄지고 있어. 전기차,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최신 필터 시스템 같은 기술들이 등장하면서 비산먼지 퇴치라는 대작전이 펼쳐지고 있는 거야. 그들은 길가에 반짝이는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 충전소를 바라보며 웃음과 함께 전국적 노력이 만들어내는 변화를 상상하기 시작했다. 민주는 이어서 말했다. 요즘 정부에서는 깨끗한 공기 프로젝트를 내놓았어. 각 시도마다 대기질 개선을 위해 전기차 보급 확대, 건설 현장 먼지 저감 기술 도입, 그리고 실내 공기질 관리 프로그램까지 실시 중이더라고. 이 모든 게 단순히 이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실제로 효과를 내고 있어. 수연은 눈을 반짝이며 덧붙였다. 정말이지. 내가 본 인터뷰 영상에서는 전문가들이 비산먼지 저감은 한 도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건강을 위한 전국민 과제라고 강력하게 말하더라고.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들도 관심을 가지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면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지. 그러자 민주는 준비해온 스마트폰을 꺼내 인터뷰 영상 한 편을 재생했다. 화면에는 여러 지역에서 진행 중인 대기질 개선 현장이 등장했다. 여기 보세요. 이곳은 최근 정부와 민간 기업이 협력해 대규모 필터 시스템을 설치한 현장인데요. 실시간으로 비산먼지 농도를 모니터링하고 문제가 생기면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시스템이 마련돼 있더라고요. 이처럼 기술과 정책이 만나면 우리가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날이 멀지 않다는 희망을 느낄 수 있어요. 영상이 끝난 후 수연은 심각한 표정과 함께도 유머를 잃지 않고 말했다. 근데 민준아, 만약 우리 집 앞 도로에 비산먼지 로봇 청소기가 등장한다면 어떨까? 아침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깨끗한 공기와 함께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그런 로봇 말이지. 그럼 우리 동네도 전국민 청정 대작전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겠지? 민주는 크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지. 웃으면서도 실천하는 모습. 바로 우리 시대의 트렌드야. 정부와 기업이 열심히 움직이는 만큼 우리 시민들도 비산먼지 퇴치 대작전에 동참해야 해. 예를 들어 건설 현장 주변에서는 창문 닫기, 공기청정기 사용, 심지어 마스크 패션 대회까지 열어보자고. 두 사람은 서로의 웃음을 보며 단순히 문제를 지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해결책과 실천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 우리가 이 문제를 알릴 때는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키자는 실천의 메시지를 함께 전달해야 해. 비산먼지는 전 국민의 건강을 위협하는 만큼 해결책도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모여야 가능한 일이니까. 수연이 힘있게 말했다. 민주는 다시 한번 결연한 표정으로 덧붙였다. 맞아. 비산먼지 저감은 개인의 노력이 모여 사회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문제야. 정부와 기업의 정책, 기술 혁신은 물론 우리 같은 시민들이 작은 변화에 동참할 때 그 힘은 배가 될 거야. 전국이 한 뜻으로 움직이면 깨끗한 공기를 되찾는 날도 머지않았다고 생각해.